안녕하세요. beauty 블로거 선한이입니다. 이번에 뷰티인미 트라이잇에서 함께할 체험 제품은
We're gonna do what we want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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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ooh oh.
Try it. 이번 뷰티인미 트라이잇에서 체험할 새로운 제품은 에스쁘아에서 나온 얼티밋 페더 볼륨이라는 마스카라예요. 이 제품은 마스카라계의 혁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제 여성분들한테 많은 인기와 이제 호응을 얻고 있는 제품인데요. 개인적으로도 제가 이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외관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특별한 점은 없어요. 그냥 일반 마스카라처럼 뭐 길이도 적당하고 뭐 그립감도 좋고 일반 파우치 안에 휴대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이고요. 이제 마스카라다 보니까 이게 따로 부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는데 뭐 브러쉬 같은 거 이런 거 좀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 제품의 이제 큰 특징은 어 이제 딱 두 가지예요. 가벼움과 이제 C컬이 잘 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먼저 이제 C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마스카라 브러쉬를 보시면 보겠지만 이제 일반적인 일자형 브러쉬랑 다르게 나왔어요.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제 아치형으로 곡선이 되어 있는데 이 브러쉬가 깃털 모양을 형상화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자형 브러쉬보다 속눈썹에 닿았을 때 밀착력이 좀 더 좋아요. 이제 커브가 들어가면은 이제 우리 속눈썹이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뷰러를 하게 되면 이렇게 C컬로 말리잖아요. 이제 그 부분에 맞춰서 이제 같이 브러쉬가 닿기 때문에 밀착력이 더 좋고, 이제 밀착력이 좋게 되면은 여러 번 터치를 할 필요 없이 이제 한두 번 터치만 해도 마스카라 액이 잘 묻어나기 때문에 어, 빠르게 이제 마스카라를 할 수 있고 또 뭉침이 없다라는 장점이 있어요. 네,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을 사용해 볼게요. 이제 기본적으로 마스카라 할 때 필요한 게 이제 뷰러가 있죠. 뷰러는 제가 어, 그렇게 강하게 하지 않고 가볍게만 연출을 할게요. 속눈썹 뿌리까지 안 들어가고 그거보다 이제 살짝 떨어진 구간에서 할게요. 오후 되면은 속눈썹이 자주 처지시는 분들은 뿌리보다는 뿌리에서 약간 조금 떨어진 곳에, 그러니까 눈을 떴을 때 이제 살과 맞닿는 부분을 뷰러를 하시면은 좀 더 유지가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언더도 마스카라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언더 마스카라를 할 땐 이렇게 언더도 뷰러를 해주세요. 이 제품은 처음에 이렇게 묻어날 때도 되게 깔끔하게 나와요. 이렇게 처음 사용할 때 막 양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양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근데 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또 쓰면 쓸수록 더 깔끔하다는 걸 느껴요. 제가 이거를 거진 한 통을 다 써보고 재구매를 했을 정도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.
제가 지금 이제 한쪽만 바른 상태인데요. 이쪽은 이제 아무것도 안 한 눈이고 이쪽은 뷰러랑 이제 마스카라를 같이 사용한 눈인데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지 않나요? 조금 더 이제 풍성한 볼륨감을 원하신다면은 가볍게 한 번 더 덧발라 주시면 돼요. 제가 지금 두 번 덧바르고 있는데도 뭉침이 거의 없어요. 이렇게 브러쉬에 이제 튀어나온 부분을 이용해서 이제 한 번 더 꼬리 끝을 이제 톡톡톡 쳐주시면 C컬이 좀 더 살아난다고 해요. 어때요? 굉장히 드라마틱하죠? 지금 속눈썹 연장한 것처럼 이제 막 풍성해 보이고, 그 다음에 제가 뷰러를 아까 말씀했듯이 그렇게 힘을 줘서 하진 않았어요. 제가 그냥 가볍게 했는데 컬링이나 이런 게 진짜 거의 완벽하다고 할 정도로 속눈썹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? 오늘은 깃털처럼 가볍고 풍성한 볼륨감을 연출해주는 에스쁘아 얼티밋 페더 볼륨 마스카라와 함께 했는데요. 어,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얻으셨길 바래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Yeah, we do what we want. We're gonna do what we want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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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, ooh, oh.
Try it.